안녕하세요. 오늘 설명드릴 동작은 덤벨 thruster입니다. 덤벨 thruster는 프론트 스쿼트와 숄더 프레스가 결합된 전신 운동입니다. 먼저 다리 포지션부터 알려드릴게요. 발 너비는 열한 시, 한 시 방향으로 벌려주시고 덤벨을 어깨 위로 올려주실 건데 무게중심을 낮춰서 안전하게 덤벨을 먼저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덤벨을 어깨 위에 올리고 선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서 스쿼트 동작 먼저 들어갈 건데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주시면서 스쿼트 먼저 해주세요. 이때 발을 지면에서 밀어주시면서 덤벨을 정수리로 올려주신다는 느낌으로 하체 힘으로 올라옵니다. 다시 어깨에서 스타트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연결된 동작 세 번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잘못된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스쿼트 동작 시 무릎이 모이지 않는 걸 주의해주세요. 무릎이 모이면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 방향으로 계속 밀어주시면서 스쿼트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프레스 진행 시 덤벨이 몸 앞쪽으로 밀리는 걸 주의해주세요. 덤벨은 정수리 쪽으로 항상 밀어주세요. 자, 다음 동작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등이 굽지 않는 자세 보여드릴게요. 네, 스쿼트 해주시면서 등이 굽지 않게 몸통과 상체에 항상 힘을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덤벨 쓰러스터 운동 설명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